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으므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어, <clears throat> 여러분, 그 바울이 어, 항상 어, 이렇게 바울 주변에는 항상 영향력 있는 사람들, 또 어, 기둥 같은 사람들, 그리고 또 어, 유력한 자들이 많이 있었겠죠. 특별히 그 갈라디아 교회 안에는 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또 예루살렘 안에도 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바울이 한 가지 잘했던 것은 어, 그렇게 사람의 말에 어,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어디 나와 있냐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혈육과 의논하지 않고, 내가 사람들과 어, 이렇게 별로 이렇게 의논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온전히 내가 하나님만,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에게 참되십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에게 옳습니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의 사람들은 자기 이익 따라서 말을 할 때가 많이 있죠. 어, 자기 유익에 따라서, 자기 이익에 따라서 굉장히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우리는 어, 이렇게 귀를, 귀를 기울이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의 말에 또 상처가 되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의 말에 <clears throat> 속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의 말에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게 사람이라고. 이미 하나님이 선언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의인은 없다라고 했고요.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는 그 죄의 삯은 사망이다. 육 장 이십삼 절에도 사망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사람은 이 안에 있습니다. 여기서 옳은 말 할 때도 있고요. 거짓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 안에서 어, 자기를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자기를 위한 것, 그리고 생각도 허망해진 것, 어, 마음이 미련한데 어둡게 된 그 상태 가운데서 얘기를 하고 말도 하고 생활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한 가지 모든 사람들이 이 속에서 어떻게 살고 있냐? 우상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또한 정신과 육신이, 또한 내세와 후대가 어디에 딱 잡혔는 채, 사단에게 이렇게 딱 잡힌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벗어나 보려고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도 쌓아보고, 그죠? 네피림도 섬겨보고, 창세기 사 장에 열심히 살아보지만 도저히 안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거를 운명이라고 얘기합니다. 운명 안에서 거짓말할 수 있지. 운명 안에서 성공해야지. 운명 안에서 열심히 살아봐야지. 그 운명 안에서 노력하며 살아야지. 라고 틀린 말을 하고 다닌다는 것이죠. 근데 바울도 동일하게 그런 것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기서 해결될 수 있는 유력한 자의 말들, 기둥 같은 자의 말을 듣지 않고 어디로 갔냐라고 봤더니 내가 다메섹과 예루살렘으로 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름의 다메섹과 아라비아로 갔다라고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 그런 유력한 사람들 말 듣고 싶잖아요. 그리고 유튜브만 조금만 찾아봐도 조금만 찾아봐도 유력한 자들, 그리고 기준 같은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죠? 그런데 사람 하나님은 또한 바울에게는 딱 답이 있었습니다. 유력한 자들의 말을, 기둥 같은 자들의 말을 듣기보다 하나님이 나와, 하나님과 나와 화평케 하는 그것을 따라갔습니다. 그게 어디였냐면 아라비아와 다메섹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오늘 나의 다메섹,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나의 아라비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이 그 속에서 삼 년 동안 머물면서 결론 내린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것과 비슷한 게 로마서 육 장인 것입니다. 그것이 세례로 표현되어 있잖아요. 세례란 말은 내가 죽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라는 말은 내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다 세례 받으신 분들이잖아요. 내가 죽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부활로 살아났음을 고백하는 것, 그게 바로 세례입니다. 여러분, 그 세례라는 말은 여러분 동일하게 유대, 어, 애굽에서 나왔던 이스라엘에게도 적용됐죠. 여러분, 그 홍해를 건넜다라는 말은 이스라엘 전체 육십만이 다 그 앞에서 물, 물 위에서 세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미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살아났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를 동일하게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도 그 홍해에서 너희가 돌들을 취하여 마지막 끝점에서 기념비를 세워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세웁니까? 라고 했더니 너희의 후대들이 홍해를 건넜음을, 다시 말해서 그 세례를 받았음을 증명할 것이다. 그걸 세우라죠. 여러분, 근데 동일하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했는데 바로 간 데가 어디였습니까? 광야였어요. 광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간 곳이 어디였냐? 바로 광야였답니다. 여러분, 광야는요, 성경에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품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장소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 장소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 그 광야는 고통인 거죠. 환난인 겁니다. 괴로운 것이에요. 그래서 그 애굽을 건너갔던, 또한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건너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을 들어보시랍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이 자리에 왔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죽는 게 낫지 이 광야에서 죽겠느냐? 막 환난, 그 환난이 왔을 때 막 불평을 하더라고요. 그 환난이 왔을 때 사람들이 불평을 하더라고요. 우리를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게 해달라. 우리가 애굽에서 먹었던 양파도 먹고 뭐 부추도 먹고 막 했던 얘기를 막 쭉 합니다. 맨날 이 만나냐, 맨날 이 메추라기냐, 우리 살 수가 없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알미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로마서를 말씀 보잖아요. 환난인데 환난이 아니라, 하나님이 문제인데 문제가 아닙니다. 어려움인데 어려움이 아닌 것입니다. 그 광야는요, 사람 말에 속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속상임에, 불신앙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동일하죠. 우리도, 우리도 세례를 받고 가는 곳이 광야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광야인 것 같죠. 앞뒤가 꽉꽉 막힌 거죠. 언제까지 걸어야 되는지 모르는 겁니다. 언제까지 내가 이 길을 걸어야 될지 모르는 장소. 그러나 하나님은 불기둥과 기름기둥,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광야를 걸어갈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다면 모든 문제와 모든 어려움과 모든 고통은 인내와 연단과 소망을 이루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 또한 즐겁다라고 로마서 오 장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돼요. 환난이 왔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통이 왔습니까? 하나님 반드시 그거를 인내와 연단과 소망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복음 안에서 우리를 이렇게 키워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우리를 인내하게 하시고 연단케 하시고 그리고요 소망을 이루어가신 줄 믿습니다. 어저께 진이에게 이렇게 쭉 얘기했더니 뭐라고 하냐면, 연단은 우리를 연단케 하셔서 정금같이 나오게 하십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오, 맞다 맞다. 그것도 맞는 것 같다. 우리를 연단케 하셔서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소망을 주셔서 앞 저 멀리에 있는 것들을 앞으로 당겨서 당겨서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뭘 통해서요? 우리가 믿음으로. 여기 로마서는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뭘 믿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하느냐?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여러분, 아브라함이 잘한 거 하나가 있는 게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다. 그 말씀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브라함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이었던 아브라함도, 믿음의 선진이었던 다윗도 그 그리스도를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그 그리스도를 앞에 오는, 뒤에 오는 그 그리스도를 주라고 표현됐다니까요. 아브라함은 아예 실질적으로 내, 내, 뒤, 내 뒤에 오시는 그 그리스도를 내가 따라갔다라고 히브리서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믿음의 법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믿음의 역사를 따라 나아가기를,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그리스도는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 되십니다. 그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안테나요, 플랫폼이요, 파수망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이 그러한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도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내가 오늘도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의 앞, 하나님 앞으로 내가 담대히 갑니다. 우리에게 이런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담대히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그 믿음을 힘입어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사람의 말에 속지 않고 오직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을 앞서 보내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기도할 때마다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